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여름의 뜨거운 공기도 이제 서늘한 바람으로 바뀌는 이 새벽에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고 주님이 어떻게 인도하실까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삼백오십칠 장 찬송드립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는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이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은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같이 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저는 어제 우리 교회 찬양대 전체 수련회를 우리 교회에서 가졌습니다. 참 은혜의 시간이었죠. 찬양대 세 팀 대원들이 다 모여서 또 일 년 살아왔던 것들 돌아보고 또 일 년을 어떻게 마무리할까, 또 찬양대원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귀한 소중한 시간 또 할애해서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특강 듣고 친교하는 시간 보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돌렸습니다. 또 한편 교회 리모델링 마무리 과정에 또 비가 좀 새는 부분들이 또 발견된 것이 있어서 교회 앞마당을 조금 또 공사를 했죠. 기계가 와서 또 깨고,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시작하면서 어, 세미나는 수련회는 해야 되고 공사 소리는 나고 또 민원은 또 아침부터 들어오고, 아, 이걸 어떻게 하나. 참 어떻게 보면 위기 같은 상황에 우리 교회는 어떻게 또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될까, 또 준비하는 이들은 또 이렇게 준비하고 준비 달려가려고 하는데 어, 교육자로서 성도로서 어떻게 나는 준비해야 되는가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어, 일 년을 또 돌아보고 나는 지금 잘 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잘 가고 있는가. 성도 어, 여러분들도 지금 형편 가운데서 잘 하고 또 잘 살고 잘 가고 있는가 돌아보는 시간을 팔월이 가기 전에 한번 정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이 마음이었습니다. 문제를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어, 나를 보고 또 내가 하는 말에 좀 더 집중하고 기울여 주겠니라는 그 마음을 어, 주셨어요. 그래서 어, 너무 놀라운 또 평안을 얻는 하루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 한 지가 일 년이 막 지났는데 교회가 아무 어려움 없이 든든하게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은, 또 하나님의 방향을 잃지 않았던 것은, 그 이유는 담임 목사님 이하 모든 리더들이 문제 보고 그 문제에 매여서 어찌할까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함께 계신 주님을 바라보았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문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나가야 될 길을 또 방법을 찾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쭤봅니다. 지금 잘 살고 계십니까? 정말 잘 가고 있습니까? 그것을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는가 하면, <clears throat> 눈으로 보기에 모든 것이 다 좋아지는 것, 그것 보면 속는 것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눈으로 보기에 힘들고 어려운 일 많습니까? 결코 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잘 가고 있는지의 여부는 주님을, 우리 예수님을 내가 정말 바라보고 그 말씀을 잘 듣고 있는가, 그리고 주님과 친밀한 삶의 내 인생의 대화를 얼만큼 충만하게 하고 있는가의 여부에 따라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 풀리고 상황이 좋은 것 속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일이 꼬이고 잘 안 되는 것, 이것 때문에 낙심하고 또 이것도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 속에 내가 정말 잘 거, 거닐고 있고 그 말씀 듣고 내가 매 순간 주님과 대화하고 있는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이것은요, 내가 주님 앞에 어떤 말, 말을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박또박 해야 되는 것, 그거 아니고, 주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주님께서 신령한 소리로 메아리 울리듯이 그렇게 들려주던 것이 아니라, 내가 부지불식간에 걸어가든 집에 거하든 무슨 일을 만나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 마음속으로 엽주는 거예요. 그 시간이 매 순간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고 어, 또 오감을 주셨기 때문에 분명히 나에게 주시는 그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에 성도님들이, 저와 성도님들이 주님과 놀라운 교제 속에서 항상 말씀 듣고 있다면, 그렇다면 잘 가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는지요? 그렇다 하더라도 주님의 인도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혹은 모든 일이 잘 되는 것 같아도 주님과의 교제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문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를 두 사람 들 수 있습니다. 롯의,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요셉을 들 수 있어요. 롯은요, 당대 가장 풍요했고 화려한 도시 소돔과 고모라에 그쪽으로 이사 갔습니다. 그쪽을 택했습니다. 롯은 잘 가는 줄 알았습니다. 왜죠? 그의 기준이 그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재물의 풍요와 화려한 삶을 꿈꿔왔으니까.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롯이 하나님과 의논했다라는 말이 없어요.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는 말도 그 어느 곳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또 구덩이에 빠지기도 하고 팔려나가기도 하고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수없이 어떻게 한 인생 가운데 저렇게 많은 우여곡절을 겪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삶을 살았음에도 우리 후대에게 들려주는 요셉의 이야기는 다르단 말이에요. 요셉은 매 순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길 원했던 사람이고 그 음성에 순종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 이야기를 잠시 하고 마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 교제 속에 살았고 전도여행 일 차, 이 차, 삼 차 이제 로마까지 가는 그 입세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어제와 이어서 참 어려운 상황에 맞닥뜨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전도 특공대가 아니라 바울을 죽이려는 그 특공대가 조직될 정도로 오늘 사도 바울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생각 한번 해보십시다. 어떤 한 사람만이라도 작심하고 나를, 성도님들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한다면 잠 제대로 잘 수 있겠습니까? 못 자요. 음식, 밥 먹히겠습니까? 어디서 어떻게 내가 위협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한시도 편안히 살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작심하고 나를 해하려고 한다면 끔찍한 일인데, 그러나 사도 바울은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죄수 신분입니다.
재판받았습니다. 매맞는 일, 위기도 수없이 받고 겪었습니다. 심지어 사형 언도까지 받게 됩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도 사도 바울은 담대해요. 여유 많습니다. 오늘, 어제, 아니 내일까지 쭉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두려워하거나 떨거나 긴박해하거나 그게 없어요. 그게 없어요. 오늘 본문에는 대제사장과 언쟁도 하고 변론도 하고 사두개인, 바리새인과 또 언쟁합니다. 당당해요. 당당해요. 또 지혜롭게 이 위기 모면하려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이 두 파벌 간에 또 말 한마디로 또 분쟁을 일으켜놓고 본인은 자유해요. 바울 생각에는 좀 급합니다. 얼른 로마로 가야 되기 때문에 로마 가는 것이 하나님 계획이라 깨닫고 있었나 봐요. 그날 밤에 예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네가 로마로 가서 내 증인 되어줘야 되겠다. 사도 바울이 놀라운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죄수로 묶여 있는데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다르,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뭐 하나님의 응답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마지막 절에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말을 이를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하겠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평범한 전도자로 그렇게 로마로 들어갔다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한번 보세요. 가서 몇몇 사람들을 만나서 전도는 했겠죠. 아니, 한 회당에 가서 복음 전했을 수 있습니다. 필부 필부들에게. 그렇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달라요. 거기 가서 그는 기가 막힌 방법으로 바울의 기도응답을 듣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만 벨렉스, 벨렉스 총독, 베스도 총독, 아그립바 왕, 이 총독과 왕까지 가서 최고의 리더십들에게 예수의 행함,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기회를 얻었을 수 있을까? 죄수 신분으로 우리 생각에는 너 참 하나님께 매 많이 맞는구나, 너 인생 안 풀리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사도 바울로 아니에요. 오히려 죄수 신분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하는 그 특공대들에게 얼마나 보호받고 있어요.
자객들에게, 수입 없는 바울에게 엄청난 비용 그 드려야지만 로마행 갈 수 있는데 공짜로 로마 갔어요. 로마 갔습니다. 고난이 있다면 우리 주님은 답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기대와 다른 삶을 살고 계신다면, 그래서 낙심된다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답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에게 답을 오늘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도, 저도, 우리 성도님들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과 예수님과 어떻게 하면 동행할까? 어떻게 하면 말씀 붙잡고 내가 살아갈까? 내가 힘들어도 기뻐도 쉬어도 즐거운 일이 있어도 일이 잘 풀리든 막히든 예수와 짝하고 산다면 그럼 해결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 보십시오. 모두가 항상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의 인도 가운데 사는 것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의 문제가 있습니까? 남편의 문제가 있습니까? 내 시선으로는, 내 생각으로는 답이 없습니다. 어떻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을 펼쳐주고 계실 것입니다. 그것 우리가 영안을 열어서 바라보고 하나님과 짝하고 동행할 수 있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응답이었구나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허물투성이고 죄악투성이고 아무것도 주님께 내놓을 것 없는 연약함 가득합니다. 무엇 하나 하나님 앞에 또박또박 항, 항변하듯이 내 의를 찾으려고 해도 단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러함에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고 주님께 물어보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말씀 앞에 담대하게 해주시고 말씀과 짝하며 주님 주시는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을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